인권법 재단.
공익인권법재단 공감. Full name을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저희 구성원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본격 퀴어 토크쇼 손희정의 TMI 오늘 3회를 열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내셨어요? 저희 큐플래닛이 드디어 공식적으로 오픈을 했어요. 그래서 녹화일을 기준으로 이틀 전에 오픈을 했고요. 이제 조금씩 많은 청취자들, 시청자들 이제 모여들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저희가 SNS에 트위터하고 페이스북에도 큐플래닛 공식 계정을 열어놓고 있으니까요. 어느 경로로든 들어오셔서 저희에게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좀 더 재밌는 방송, 좋은 방송, 쉽게 다가가는 방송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큐플래닛은 여전히 구독, 좋아요, 공유에 목마릅니다. <laughs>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격적으로 오늘의 게스트 모시고 이야기를 좀 시작을 해볼 텐데요. 장서연 변호사님 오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어디를 보고 얘기를 해야 돼요?
네, 장서연 변호사님 카메라는 저쪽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왔다 갔다 하면서 얼굴은 자주 뵀었던 것도 같은데 이렇게 마주보고 앉아서 이야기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네.
예, 어떠세요?
저도 SNS 친구여가지고 사실은 처음 뵙는 것 같지는 않고 굉장히 네, 친숙합니다.
네. 그러게요. 맨날 보고 있는 것 같죠?
네.
<laughs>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저희 큐플래닛 시청자들한테 인사 좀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카메라를 통해서 인사하는 게 굉장히 어색한데요. 큐플래닛에 초대돼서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
또 다양한 이제 퀴어들이 진행하고 운영하는 유튜브 방송은 많은데 이렇게 막 채널로 오픈한 거는 퀴어 채널은 처음인 것 같아요.
네. 네.
저희가 뭘 좀 했으면 좋으시겠어요?
약간 사실 뭐 유튜브나 이런 데 검색을 하면 오히려 반동성의 영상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그런 것들에 대한 정보를 좀 제대로 알리고 좀 재미있고 사실 인권운동에 관한 이슈도 좀 이렇게 좀 재미있게 소개하고 네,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익인권법재단 공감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레즈비언 변호사 장서연, 이렇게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공감 도대체 뭐 하는 곳인가요?
공익 변호사 단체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변호사 8명이 있고 이제 간사 3분이 계신데 주로 뭐 성소수자 인권이나 뭐 여성, 장애인, 이주노동자 이렇게 소수자 인권을 위한 활동하고 있는 변호사 단체입니다.
얼마 전에 어디 강의하신 거 보니까 난민 문제도 다루고 그러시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네네, 네.
진짜 한국 사회 다양한 소수자의 법적인 권리를 변호하는 단체인 거네요.
네. 네네.
굉장히 바쁘시겠어요. 한국 사회가 또 그런 문제가 오죽 많아야 말이죠.
<laughs> 네, 지금은 안 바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네.
요즘에 좀 한가하신 와중에 집중하고 계시는 사건은 어떤 게 있을까요?
아, 네. 최근에 지금 이제 성소수자 인권과 관련해서 장로회 신학대학 원에서 그러니까 작년이었는데요. 그 신학대학원생들 이제 징계한 사건이 있었어요. 네, 장로회 이제 신학대학원은 목회자들을 양성하는 이제 신학대학원인데 거기 다니고 있는 이제 대학원생 한 8분이 거기 채플 시간에 동성애 성소수자 혐오를 반대하는 의미에서 무지개색 옷을 입고 참석을 했었어요.
왜요? 아, 네.
네, 근데 그날이 이제 5월 17일 국제 성소수자 혐오 반대의 날이었고, 뭐 거기 채플에 참석해서 특별한 뭐 항의 액션이나 한 것은 아니고 그냥 경건하게 예배를 드리고 다 끝난 이후에 거기 찬양팀이 이제 기념 촬영하는 것을 보고 우리도 기념 촬영하자라고 해서 이제 무지개 깃발을 들고 이제 촬영을 했죠. 그거를 이제 한 학생분이 본인의 페이스북에 올렸고 그 다음부터 이제 문제가 돼서 이제 장로회 신학대학교에 해당 당사자들을 징계해라 이런 이제 요구가 많이 빗발쳐가지고 그 중에 한 분이 유기정한 6개월, 그리고 나머지 분이 이제 근신 처분과 사과문, 사회봉사 100시간 이런 징계 처분을 받으셨어요.
아니, 근데 좀 약간 이해가 안 가는 게 어쨌거나 목회자를 길러내는 학교에서 소수자를 혐오하지 말고 사랑하자라고 하는 메시지를 정말 과격한 방법도 아니고 그냥 옷을 좀 그렇게 입고 그러니까 기념사진을 찍은 것만으로도 그 정도의 징계가 가능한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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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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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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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당사자, 그러니까 학생들도 학교 측에 굉장히 좀 실망을 했고, 그리고 사실 장로회 신학교 대학이 이제 있는 교단이 그렇게 보수 교단이 아니고 이게 오히려 좀 합리적이고 오히려 좀 진보적인 그런 이제 교단으로 그래도 알려져 있는데, 학교 측의 책임도 있긴 하지만 사실 아마 외부의 압력에 의해서 약간 보여주기 식으로 징계 처분을 한 것 같아요.
어느 단체나 뭐 방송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성소수자 인권에 대한 이야기의 시음만 꺼내도 사실 그 단체가 못 배겨날 정도로 괴롭히는 것들이 되게 큰 문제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이 사건이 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면, 사실 지금 한국 사회에서 사실 성소수자 인권이 가장 크게 부딪히고 있는 장벽이 특히 이제 보수 개신교계잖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교회 안에서 이렇게 반성의 목소리, 성찰의 목소리, 지지의 목소리를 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 종교계에서 최소한의 차별하지 말자, 혐오하지 말자라는 말도 못 꺼내게 사실 입막음을 하는 거라서, 사실 어떻게 보면 최소한의 양심을 지키기 위해서 사상의 자유, 양심의 자유, 어떻게 보면 신앙의 자유까지 침해하는 거라서 법적으로 좀 투쟁해보자라고 해서 당사자들도 결의를 했고, 그래서 소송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어디까지 왔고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네.
전망이 좀 밝은가요?
지금 1심 이제 시작을 해서 진행 중이고요. 그 상대방이 법무법인 로하스를 대리인으로 선임을 했는데, <laughs> 그죠?
뭐 이름이 되게 <laughs> 로하스 같네요.
로하스, 네, 그러니까 늘 이제 우리가 어떤 소송을 하면 이제 상대방으로 나오는 법무법인이에요.
<laughs> 네. 아.
로하스 딱 느낌이 오잖아요. 쉽지 않은 소송이 되긴 하겠지만, 네, 그만큼 중요한 것 같고, 또 공감뿐만이 아니라 민변, 그러니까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차원에서 이제 소송 대리인단을 좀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소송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각각의 대학에서 되게 이런 종류의 백래시 사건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지성의 전당이라고 하는, 그래야 하는 대학이 왜 더 이렇게 폭력적인 공간이 됐는가 좀 염려가 되기도 하고요.
네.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공감하는 그 공감이 뭔지도 모르겠는 로아스를 꼭 이기기를 <laughs> 바라고 시청자들께서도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네.
본격적으로 장서연 변호사님은 어떤 사람인가?
네.
제가 뭐 공감, 레즈비언, 변호사 이런 키워드들을 드리기는 했지만 시청자들께 좀 더 이제 재밌는 얘기를 나눠보고 싶어서요.
네.
저희가 늘 활용하는 클레이 카드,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질문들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뽑아주시면,
네. <laughs> 굉장히 긴장하고 계신 게 보여요.
아니 이게 제가 무슨 질문이 나올지 모르니까요.
네.
왜 제가 긴장하죠? <gasps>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지금 하지 않는다면 나중에 크게 후회할 것 같은 일은 무엇인가요?
저에겐 사실 꼭 하고 싶은 게 있어요. 바이크로 전국 투어하는 거.
<laughs> 되게 근사하네요.
<laughs> 네네네.
예, 예.
그리고 사실 10년 전인가 공감에서 이제 안식월 2개월을 받고 이제 친구랑 충청도를 일주한 적은 있어요.
바이크를 타고 그 면허증 있으세요?
바이크로. 네. 250cc 미만은 자동차 운전면허증으로도 가능해요. 사실은 이제 파트너가 안 된다고 해가지고 못 하고 있어요. 속도감을 즐기는 분들한테는 위험할 수 있어요. 근데 바이크에도 굉장히 여러 종류가 있거든요. 이렇게 스피드를 즐기는 분들이 있고, 아메리칸 스타일은 앉아서 이렇게 가는 것들은 <laughs> 그래서 바이크가 좋은 이유가 약간 여행을 할 때 도보 여행은 너무 힘들잖아요.
나는 아메리칸 스타일이다.
그리고 자동차는 사실 여행이 아니고 어디를 도착하기 위한 수단인데 딱 바이크 여행이 그 속도가 여행을 하기 가장 좋은 속도인 것 같아요.
주위 경관을 즐기면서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네, 네, 네. 네.
근데 그러려면 사실은 파트너의 반대만큼이나 제 생각에는 큰 장벽은 미세먼지일 것 같거든요.
여름에 <laughs> 가야 되겠네요.
<laughs>
미세먼지 없는 여름에.
그러면 어쨌든 장서연 변호사님이 꼭 하고 싶은 곳은 바이크 전국 투어.
네, 네.
두 번째 질문 한번 뽑아볼까요?
아, 네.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당신에게 부모는 어떤 의미인가요? 이거 되게, 야, 이 사악한 카드인데요.
<laughs>
이렇게 어려운 질문을.
제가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는 분들? 예, 예, 예.
되게 아름다운 답변이 나왔네요.
네.
이제 조금 이따가 또 얘기를 나누겠지만 굉장히 여러 가지 역경도 있고 그다음에 다른 사람들은 잘 하지 않은 선택 같은 것들을 하셨을 때 가족의 지지가 좀 든든했었던 것 같다라는 느낌은 갖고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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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부모님이 여러 가지를 되게 이해를 많이 해주시나 봐요.
네네. 저의 선택에 대해서 신뢰를 늘 해주시고, 재작년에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어요. 돌이켜보면 어릴 때에 저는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은 생각에 공부도 열심히 하고 아버지가 되게 좀 자랑스러워하는 딸이었고, 제가 공감에 오기 전에 검사로 1년 있다가
네. 그게 사실은 레즈비언 커밍아웃보다 장서연이 검사였다가 저에겐 되게 큰 충격이었는데, 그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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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년 검사하셨죠.
<laughs> 아, 네. 검사를 그만뒀을 때 사실 이제 부모님의 반대가 좀 강하긴 하셨는데 결국에는 이제 공감에 와서 제가 하는 일들에 대해서 저의 선택에 대한 이제 신뢰와 지지를 해주셨죠. 그래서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이 있고 지금까지 저를 이제 지지해 주신 거에 대한 감사함이 있어요.
그 부분이 좀 궁금해요. 검사셨는데 누가 검사라고 하면 사실 한국에서 지금 제일 파워가 센 집단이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검사를 그만두고 그냥 변호사나 판사도 아니고 그러니까 공익인권을 위해서 싸우는 인권 변호사가 된다라고 하는 선택은 어떻게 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저의 정체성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동성애자이고 제가 검사로 일을 했던 게 2006년이거든요. 그때는 이제 지금처럼 공익 변호사들이 거의 없을 때기도 하고 사법시험에 합격하고 사법연수원에 갔을 때부터 약간 이쪽 선배들을 만나고 싶었어요. 뭐 레즈비언 변호사나 게이 변호사들 뭐 만나고 싶었는데 찾지를 못했어요.
<laughs> 네.
어떻게 뭐 시험 성적에 따라서 이제 검찰 임용을 받아서 지방에 발령을 받았는데 서울하고 다른 게 그 당시에 거기에 또 친구나 커뮤니티가 없으니까 굉장히 좀 외로웠고 뭔가 검사로 생활을 하면 계속 나의 정체성을 숨기면서 살아야 될 것 같고
아, 레즈비언 검사도 간지났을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아마 그러면 레즈비언으로 살아남지 못했을 것 같아요.
<laughs>
아마 그냥 주류 사회에 가서 남성과 결혼했을 수도 있고 진짜 진지하게 아 이제 더 이상 나를 희생시키고 나를 감추는 삶을 못 살겠다라고 했을 때 마침 공감에서 이제 공개 채용 모집을 보고 지원하게 됐죠. 그래서 공감은 어떻게 알게 됐냐면 당시 공감에서 일했던 정정은 변호사가 한국 게이 인권운동단체 친구 사이에서 이제 시상하는 제1회 무지개 인권상을 받았어요. 아, 이런 일도 하는 변호사 단체가 있네 라고 해서 알게 됐고 지원을 하게 됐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뭐랄까 자기의 정체성을 말하고 싶지만 말하지 못한 채로 법조인이 된 사람들을 누구를 찾아가면 나의 선배일까가 되게 분명하게 드러나네요.
네, 네. 네. <laughs>
장서연 변호사님을 찾으시면 됩니다.
LGBT의 법률가 대회라는 걸 만들었어요. 이제 3, 4년 전부터 하고 있는데, 예, 한국에서.
아, 한국에서요? 아, 예.
그래서 LGBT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법조인들, 로스쿨생 포함한 예비 법조인들 해서 1년에 한 번씩 모여요.
뭐 하나요?
MT예요, MT. <laughs> 친목 모임.
<laughs> 아, 네.
네네.
꿈에 그리시던 LGBT 법조인 커뮤니티를 찾으신 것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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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앞으로는 조금 더 대외적인 활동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활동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저희가 모신 장서연이라고 하는 게스트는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좀 알아보았고요. 이제 잠깐 쉬었다가 본격적으로 장서연 변호사님의 사는 이야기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벌써 끝났어요?
이게 이제 첫
<laughs>